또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유일한 구세주 아미타 부처님. 자, 설화득불. 우리 그 저 보면 안나 제십팔 원 십념왕생원 염불왕생원은 총 아홉 구절 안나 서른여섯 자로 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저번에 우리 그 제일 처음에 우리 그 <laughs> 십팔 원에 대해서 했잖아요. 그 원문이 이렇게 설화득불. 만약에 내가 부처가, 부처가 될 적에 시방중생, 시방에 있는 중생들이 지심신락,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면서 극락, 극락을 기뻐하면서 욕생아국, 바랄 욕자 날생자, 아국은 아국이 어딥니까? 극락, 극락에 태어나기를 바라면서 내지심념, 적어도 나무아미타불 열 번을 불러서 약불생자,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왕생하는 사람이 없다면 불시정각, 나 저는 나, 나 바른 깨달음을 취하지 않겠, 난 부처가 되지 않겠다 했잖아요. 그 단서조항이 아니었습니까? 이제 유죄 오역 비방정법, 오로지 오역, 오역을 갖다, 오역죄를 갖다 범하고 <laughs> 그 다음에 정법을 비방한 사람은 제외한다. 요렇게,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 저 서른여섯 자입니다. 총 아홉 구절 서른여섯 자입니다. 자, 첫, 자, 첫 번째 구절 설화득불. 만약에 내가 부처가 될 때에서 아미타 부처님이었나 <clears throat> 시방중생을 구제하는 유일한 구세, 구세주임을 갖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바세계에서 사바세계에 신음하는 중생들을 갖다 구제하는 있잖아, 유일한 사람이었나 <clears throat> 누구냐 하면 아미타 부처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아미타 부처님이 시방 중생을 구제하는 유일한 구세주. 아미타 부처님 스스로도 <clears throat> 무량수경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무량수경에 나오는 원문입니다. 자, 마음으로 늘 보시행을 닦아 널리 가난한 자를 갖다가 제도하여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시고 세간을 이익케 하여 안락하게 할 수 없다면, 누가? 아미타 부처님께서 자기가 있잖아요. 법장보살 있을 때 나는 나 세상을 갖다 구원하는 법왕이 되지 않겠나이다. 아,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있잖아요. 이, 시방 중생들한테 자기 스스로 약속을 했어. 그, 저, 저, 심옥 불, 불당합니다. 심옥, 심옥 불감이다. 불감, 불감. 상행시다, 그제? 마음, 마음, 마음으로 늘 있잖아. 항상 상장이 늘 있잖아. 늘 보시 행하, 보시를 행하고. <laughs> 마음으로 늘 보시행을 닦고 있잖아. 보시, 보, 마음으로는, 마음속으로는 항상 보시를 갖다 행하고, 광제 빈궁이다, 그제? 널리 빈궁한 사람을 갖다가 건지고, 면제고다, 여러 가지 고통을 갖다가 면하게 해가지고 하고, 이익세간, 세상 사람 세간에 있는 모든 중생들을 이익해, 이익해 해가지고 이익해 하고 또 안락해, 안락하, 안락해 하지 불감이다. 이제 불, 불감 아닙니까? 안락, 안락하게 하지 않는다면 내가 있잖아 마음, 마음속으로는 보시를 행하고 그 다음에 있잖아 널리 있잖아 빈궁한 사람을 갖다 건지고 여러 가지 고통을 면하게 하고 세상에 있는 이런 모든 중생들을 이익해서 그들을 갖다 안락해 하지 않는다면 불성 구세, 구세지 법왕이다. 불성 아니불자 이룰 성자 아닙니까? 나는 세상을 구원하는 나 법왕이 되지 않으리. 그, 그런 말이다, 그죠? 그런 말 아닙니까? 그죠? 야, 참네. <laughs> 참네. 뭐, 뭐, 누가 뭐 시키서 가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했어요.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상을 갖다 구원하는 법왕이 되시려는 것입니다. 설화득불이란 곧 만일 나 법장, 어, 법장보살이 성불을 한다면, 법장 비구스님이 한다, 성불을 한다면, 한다면입니다. 설화득불이란. 내가 만약에 부처가 될 적에, 만약 내가 있잖아요, 법장 비구스님이 한다, 성불을 한다면, 아는 유일성으로서 나 혼자서, 아미타 부처, 법장비 혼자서 했잖아요. 시방중생을, 시방중생의 구제를 갖다 감당해야 하고, 나 혼자서 시방중생을 구제하겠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뭐, 진짜 유일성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일한 구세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일한 구세주가 아미타 부처님밖에 없어. 그 말입니다. 아는 자발성이기도 합니다. 아는 뭐 내 스스로, 자기 스스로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십팔 원은 법장보살께서 자발적으로 일으킨 것으로서 어떠한 청탁도 받지 않고 누가 뭐 시키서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하나 발언의 시작, 시작부터 설화득불을 말씀하시며, 제 이름부터 그래 설화득불 그때 다 돼 있거든요. 제 일원이 뭡니까? 만약에 내가 부처가 될 적에 극락세계 있잖아요. 극락세계 지옥악이 축생이 있다 하면 나는 차라리 부처가 되지 않겠다. 그, 그 말이거든요. 무사막도원이거든요. 무사막치원. 그런 말이니까요. 어, 발언의 시작보다 설화득불을 말씀하시며 자발적으로 성불하여 우리를 갖다 구제하는 책임을 지겠다고 발언하셨습니다. <laughs> 아이 참네. 자, 구제를 받는 대상은 누구냐 하면 시방중생입니다. 시방중생. 우리가 이게 범부입니다. 어, 우리 선남자 선녀인들입니다. 제약중생입니다. 생각하면 돼. 시방중생은 법장보살께서 맹세하신 성불하고 나서 구제하시려는 대상이기 때문에 구제받는 대상입니다. 시방중생. 구세주는 유일하지만 구제받는 대상 한량이 한량없이 많습니다. 그렇지 뭐 <laughs> 시방중생 전부 다 모든 중생들을 이야기하지. 사람뿐만 아니라 산천초목 뭐 기어가는 개미새끼도 전부 다 구제, 구제 대상이라.
자, 구제, 구제받는 방법, 이, 이 가장 중요합니다. <laughs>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지심신락 욕생아국 내지심념. 요게 이제 뭐 내가 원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죠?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면서 욕생아국 나의 국토 극락에 왕생하기를 바랄 욕자에 바라면서 내지심념 적어 나무아미타불 열 번을 하면은 여기 그깁니다. 그죠? 지심신락이 그래 신이고 있잖아요. 욕생아국이 발원이고 그 다음에 내지심념이 안 나오고 행입니다. 그죠? 아. 자, 그렇다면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갖다 구제해 주시고 우리는 또 어떻게 구제를 받을까요? <laughs> 우리 어떻게 그 답이 있어요. 바로 다음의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며 나의 나라에 태어나고자 내지 열 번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부르면 지심신락 욕생아국 내지심념 고기 고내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원행이 났나 신원염불입니다. 믿고 발언하고 있잖아요. 염불하는 것입니다. 이 세 구절은 부처님과 중생이라는 두 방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섬에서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여 어떤 사람이나 배를 몰고 와서 우리를 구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상당히 좀 재미있는 비유입니다. <laughs> 우리 옛날에 기억나시는 거 모르겠다. 아미타 핵심 강의할 때도 이게 나왔는데 막 그때 태풍이 불어가지고 있잖아요. 섬이 잠길라 하는데 선장은 뱃머리, 선장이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선장은 뱃머리에서 제가 나 당신들을 구해러 왔으니 저를 믿어주세요 라고 큰 소리로 안나 외칩니다. 이것이 바로 안나 <clears throat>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며입니다. 좀 믿어야 되겠지 이제. <laughs> 여기는 나 매우 위험해요. 저를 따라 나 안전한 곳으로 갑시다. 그나 바로 나의 나라에 태어나고자 합니다. 안전한 곳이 어디냐면 극락입니다. 극락. 극락으로 가자고 <laughs> 지금 이야기하면 뭐 말 들어야 되겠는 극락이에요. 안전한 곳이 극락입니다. 그럼 서둘러 배를 타세요. 가 바로 안나 내지 열 번만이라도 나의 명호에 나무아미타를 부른다면 배를 타시고 가면 염불 하라고 하면 염불 해야 되는데 염불 안 합니다. 우리 <laughs> 중생들은. 아이고 내 참. 우리는 선장이 우리를 구제, 구해주겠다는 말을 갖다 듣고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마음속으로 기뻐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며입니다. 선장을 따라 안전한 피안에 도착하여 위험한 처지에서 벗어나고 싶은 게 바로 나 저 나라에 태어나고자입니다. 그렇잖아요. 극락왕생은. <laughs> 자, 가뿐히 하나 뛰어서 배에 오른 다음, 오른 다음 안전하게 배 위에서 앉아서 내려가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 내지 않나 열 번만이라도입니다. 배에 타고 있으면 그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또 내려오는데 또 내려온다 또. 아, 이거 참네. 위험한 섬은 하나 사바세계를 갖다 상징하고 피한 안전한 곳은 하나 극락세계를 갖다 상징하며 배는 배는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고 선장은 바로 곧 하나 아미타 부처님이십니다. 우리는 섬에 사는 주민들이고 승객들입니다. 이 사바세계, 이, 이 섬에 사는 이, 이 섬 자체가 사바세계입니다. 그지?
염불하면 반드시 왕대, 왕생한다는 말을 듣고서 마음속으로 기뻐하는 것이 바로 하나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함입니다. 지심신락입니다. 그지? 이는 긴, 긴급한 상황에서 처음 만나 배를 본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을 따라 극락왕생하려는 것이 바로 하나 나의 나라에 태어나고자입니다. 이는 배를 타고 싶은 것과 같습니다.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의 나무아미타불 명호를 부르며 일생 동안 하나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 내지 열 번만이라도입니다. 그 나무아미타불 부르면 이제 그것도 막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찾을 필요 없습니다. 막 그때부터는 일생 동안 변하지 않, 않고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주구장창 나무아미타불로 하면 된. 내지 열, 내지 십념, 내지 십념이 이게 뭐 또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부른다는 그런 내용이, 내용이 아닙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갖다 알고 나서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게 내지 십념입니다. 저는 그, 그렇게 또 생각했어요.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부르면 뭐 끝나는 줄 아는 그런 게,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죠? 자, 평생 동안 부르면 된다. 이는 나 편안하게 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자, 구제의 보증은, <laughs> 구제, 구제의 보증을 해서, 그, 그 원문에 있잖아요. 약불생자 불치정각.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있잖아요. 이제 왕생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하면 나무아미타불 염불 불러, 염불해가지고 극락 왕생하지 않는 사람이 나는 나 불치정각. 바른 깨달음을 취하지 않겠다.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고. 자기 스스로 이제 이게 그 구제의 보증 아닙니까? 그지? 보증을 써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선, 큰 서원의 배 있잖아요. 대원선에 오른, 오른 이상 반드시 생사대를 갖다가 이 사바세계를 갖다가 육도 윤회를 갖다 건너서 극락피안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우리에게 나 우리에게 만일 왕생할 수 없다면 성불하지 않겠다. 약불생자 불치정각이라면 보증을 서주신 것입니다. 보증까지 썼어요. <laughs> 참네. 시방중생들아, 너희가 염불하여 염불하며 나의 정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하기만 하면, 그럼에도 나 너희가 왕생할 수 없다면 난, 나는 나는 성불하지 않겠다. 불치정각했잖아, 그지? 이렇게 법장보살께서는 당신 성불의 정각으로서 우리들에게 염불하면 반드시 왕생한다는 보증을 서주셨습니다. 참, 이게 뭐 시킨 대로 하기만 하면 되는데. <laughs> 참네. 보증까지 있다, 보증서까지. 자, 왕생의 보증서가 뭐냐 한번 봅시다. 따라서 우리의 염불 왕생에는 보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증서가 있는데, 보증서가 뭐냐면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염불입니다. 육자명호가 바로 우리의 왕생에 대한 보증서입니다. 이 보증서 있잖아. 이 극락행 티켓이다. 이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이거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 <laughs> 참네. 자, 자, 어떤 사람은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면서도 여전히 왕생할 수 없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도 그럴 거예요. 지금도, 지금도 그렇습니다. 염불하면서도 아미타 부처님께서 서명해 주신 보증, 보증서를 들고 있으면서도 극락행 티켓 가지고 있으면 되잖아요. 극락 티켓 있으면 우리가 뭐, 그, 그 뉴욕 가는 거 있잖아요. 항공권 있으면 그거, 그거만 가 있으면 타고 그거 가지고 타마, 타기만 타면 되는데 걱정을 합니다. 못 갈까 싶어가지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서명해 주시는 보증서를 들고 있으면서도 위험하다고 생각한다면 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아직도 관세음보살을 찾고 지장보살을 찾고 심해장구 대라를 찾고 광명진을 찾고 이것저것 찾으려 <laughs> 한다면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아이고 참, 네. <laughs> 우리 보면 막 한다 그제? 아미타 부처님께서 서명해 주신 보증서, 나의 명호를 부르면 반드시 왕생한다. 나무아미타불, 이게 나 서명 있잖아요. 서명이 딱 되어 있는데 나무아미타불이 서명되어 있어요. 를 들고서 관세음보살을 찾아가서 관세음보살님, 보살님이 보시기엔 아미타 부처님께서 서명해 주신 이 보증서가 유효합니까? 이렇게 또 물어요. <laughs> 참, 내가 가서 제가 보살님의 명언을 볼 테니 관세음보살 부를 테니 보살님께서 저를 위해서 그 위에 서명을 하나 더 해 주십시오. 뭐 터치를 해, 좀 해달라고 하면 당신이 또 그 위에 좀 아미타 부처님 서명 그거는 좀 부족한 것 같는데 관세음보살 당신도 좀 서명 좀 해달라고 막 또, 또, 또 부탁을 합니다. 그냥. 그래야만 제 마음이 안 나 놓이고 안 나 왕생도 더욱 안 나 확신할 수 있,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관세음보살님께서 감히 안 하실 수 있겠습니까? 관세음보살님, 관세음 그거, 그, 저거 아버지가 있잖아. 아미타 부처님인데. <laughs> 관세음보살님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은 관세음보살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길 바랍니까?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너무나 어리석으니까요. 관세음보살님께서 그 대답 안 해준다 이 말이면. <laughs> 자, 마지막 구급의였나? 구급의 자비, 구급의 자비였나? 유죄 오역 비방 정법했잖아요. 오로지 오역죄를 지은 사람이라든가 정법을 비방한 사람들은 나 극락왕생 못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제? 그거 우리 그저 <laughs> 그, 그 서른여섯 자 있잖아요. 아홉 구절 서른여섯 자 있잖아요. 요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단서 조항이 있어요. 요 근데 요 이거 또 이것도 보면 안 나 저번에 요 잘 돼 있어요. 자, 다음 유죄 오역 비방 정법, 오로지 오역죄를 지었다든가 정법을 비방한 사람들은 제외한다는 에는 하나 깊은 함의가 있습니다. 깊은 한다 뜻이 하나 함축되어 있어요. 문자의 표면상 뜻으로 본다면 오역죄를 지었고 정법을 비방한 죄를 지어놨나 중생은 구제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 같지만은 그런 내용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사실은 죄업을 짓는 범부들을 갖다 우선 구제하고 급히 구제한다는 의미입니다. <laughs> 그 우리 그렇잖아요. 요, 그 밑에 바로 해놨어요. 마치 병원의 응급실에서는 틀림없이 병이 있는 위중한 사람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응급실에 그 진료 온 사람은 지금 숨이 넘어가는 사람이라 일반 병실에 있는 사람은 천천히 뭐 우리처럼 이렇게 큰 죄 많이 안 진 사람들은 천천히 구해도, 구해도 되는데 이 사람 뭐 오역죄 짓고 있잖아요. 뭐 정법 비방하고 이 사람은 바로 죽자마자 바로 막 저 지옥에 있잖아. 그것도 지옥 중에서 제일 심한 지옥, 무간지옥, 아비지옥에 막 가야 될 판이라. 그래서 이 사람부터 먼저 거의 구제, 야, 아미타 부처님이 자비는 나 그, 그만큼 끝이 없다는 그 소리입니다. <laughs> 참. 재벌 짓는 범부들은 번뇌의 병이 위중하기 때문에 먼저 구제하고 급히 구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하나 자세하게 해석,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부터 먼저 구, 구제를 하고 <laughs> 나머지 중생들은 <laughs> 어, 나중에 구제한다 그런 말씀인데, 야, 이게 오늘 이게 정말 오면안돼. 이거 뭐 나무아미타불이 뭐 왕생의 보증서를 했나? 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뭐 보증서가 뭐 보증서만 있어가 되겠나? 우리가 뭐 <laughs> 믹, 예, 어쨌든 간에 막, 어, 어, 신원행 있잖아요, 그제?
업보의 무작자라 그랬으니까 넘어가자.
그래서 우리 지심신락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있잖아, 기뻐하면서 욕생아국 나의 국토에 있잖아요. 나의 나라에, 나의 나라가 아니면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믿고 발원하고 내지심령 적어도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부르면 극락왕생은 따놓은 당상이다 생각하고 왕생의 보증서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절대 예, <laughs> 잊어버리지 말고 극락행 티켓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하, 하는 그런 불자들이 어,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일 교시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다들 예, 수고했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 예, 더운 날씨 건강하시고 예.